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심포입니다. 오늘은 복근 운동을 하고 싶어도 코어가 없어서 자극을 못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복부에만 유난히 살이 찌시거나 복근 운동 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꼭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누워서 시작해볼게요. 자, 누우신 자세에서 우선 오늘은 코어 쓰는 자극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같이 저랑 해보시면서 본인한테 자극이 잘 오는 게 어떤 건지를 파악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일단은 양 무릎을 당겨서 양손으로 끌어안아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머리를 들어 올릴 건데 제 꼬리뼈 엉덩이 쪽이랑 머리 쪽 한번 보세요. 자, 머리를 들면 제 꼬리뼈랑 머리, 등 날개뼈가 뜨면서 허리만 바닥에 닿아 있죠. 이렇게 다시 한번 제 머리 이마하고 무릎하고 가깝게 만난다는 느낌을 해서 몸이 이렇게 공처럼 동그랗게 말리게끔 해주시면 돼요. 다시 머리 들어서. 자, 이렇게 해서 잠깐 버텨보실 건데 보통 이 자세를 못 잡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내 엉덩이를 살짝 꼬리뼈를 들어준다, 골반을 든다고 생각해 주시고 머리를 들고 배가 볼록 나오지 않게끔 최대한 바닥으로 납작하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이때 무릎을 너무 당기고 있으시면은 잘 되지 않고 내가 끌어당기는 손의 힘과 이 허벅지는 바깥으로, 다리는 바깥으로 밀리면서 손으로는 강하게 당기고 있는 느낌. 이렇게 해서 버티기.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랫배가 조금 부들부들 떨리는 느낌이 나실 텐데 오늘 알려드린 동작 전부 다 배에 힘을 주실 때 볼록 나오게끔 힘을 주시면 안 되고 오히려 납작하게 바닥 쪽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이때 이 배를 힘을 줄 때 코어를 잘 잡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깥으로 밀어내는, 배가 이렇게 볼록 올라오는 자세를 잡으시는데 이게 아니라 배를 바닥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허리가 뜨지 않게끔 누르면서 최대한 납작하게 배꼽을 바닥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다시 이 느낌을 만들려고 노력하시면서 홀쭉하게 붙여주고 다시 한번 한 10초 정도 버티기 해볼 거예요. 머리 들어 올리면서 꼬리뼈 당겨주고 네, 이마와 무릎이 만난다는 느낌을 주시고요. 꼬리뼈와 머리가 만난다는 느낌도 괜찮아요. 배 볼록해지지 않게 계속해서 호흡 뱉어주고 그래서 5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오시고 이렇게 해서 하복부의 느낌을 잡아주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다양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내 하복부에 힘을 주고 운동을 하실 때는 내 허리가 이렇게 바닥에 밀착되게끔 맞춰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양손을 허리 뒤에 넣었을 때 이 정도로 원래 떠 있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보시면 약간 허리가 이렇게 떠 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허리를 과도하게 꺾이기 때문에 허리 부담이 많이 생겨요. 중력이 누르고 있고 내 허리는 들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복부 운동을 하면서 내가 계속 이렇게 허리가 떠 있는데 윗몸 일으키기를 했다거나 아니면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도 뭐 이제 상복부, 하복부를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무릎에 닿게끔 이렇게까지 올라오는데 허리가 계속 꺾이면서 하신다거나 이렇게 할 때는 허리 통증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허리를 계속 배꼽 아까 얘기했듯이 눌러주는 거. 그래서 허리 이 닿는 면적이 실제로 이 바닥에 전체적으로 꽉 닿은 느낌이 나는지를 항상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보통은 제가 허리를 바닥에 눌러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냐면 숨을 이렇게 하시면서 그냥 배를 그냥 날씬하게 하려고 하는 느낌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이 아니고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누워있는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배 아랫배 눌러보세요. 그냥 말랑말랑하게 쑥쑥 들어가실 거예요, 이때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이 허리를 바닥에 강하게 밀착시킬 거예요. 근데 이때 제가 배가 볼록 나오면 안 된다고 했는데 볼록 나와도 단단해지긴 하거든요. 그럼 나는 여기까지 됐다 하면 호흡을 뱉어볼게요. 한숨 쉬듯이 뱉으면서 배를 계속 압축시키는 느낌을 주시고 압축시키면서 계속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골반이 이렇게 내 쪽으로 약간 들리는 듯한 느낌이 오면서 배꼽의 높이가 낮춰지고, 그리고 또는 내 아랫배에서부터 명치까지 이렇게 쭉 끌어올리는 느낌이 나요. 지퍼락에 음식 넣고 이제 밀봉할 때 바람 빼잖아요. 바람을 빼서 조여주고 지퍼락을 꽉 채워서 잠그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아랫배가 내 지방 겉에 있는 거 말고 눌렀을 때 속에 단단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걸 계속 버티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버티기를 할 때 소변 참는 느낌이 약간 나실 수도 있고 부들부들 떨릴 수도 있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아무 느낌 안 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여러 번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영상을 3번이고 4번이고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시면서 느낌을 꼭 찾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힘이 들어왔다 라고 하면은 다리를 이렇게 기역자로 한번 들어볼게요. 기역자로 들으시면 순간 허리가 탁 하고 들리면서 힘이 빠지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최대한 눌러줄 수 있는 만큼 눌러주되 그래도 나는 안 된다, 자꾸 이렇게 떠버린다 라고 하면 여기까지만 하세요. 여기까지만 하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서 하복부를 좀 더 내가 힘을 당겨서 주는 느낌을 강하게 줄 수 있게끔 해주시고 이 동작으로 코어 운동을 누워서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자, 눌러주시고 허리 뜨지 않게 자, 발 90도 맞춰놓는데 이때 잘못하시면은 고관절, 여기 대퇴직근, 허벅지 앞쪽 근육을 쓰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지 계속 체크해주시고 그대로 손은 골반 옆에 바닥 짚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한쪽 무릎만 또 펴볼 거예요. 여기까지 되신 분들 왼쪽 무릎을 쭉 다시 원위치 들어오고 반대 원위치 들어오고. 자, 이거를 해보실 건데 저랑 20개 정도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아랫배 긴장 눌러놓고 계속해서 허리 밀착돼 있는지 느낌 확인하시고 그대로 호흡을 뱉으면서 배를 한 번 더 눌러주고 천천히 원위치 다시 둘 계속 셋, 턱 들리지 않게 당겨주세요. 넷, 내쉬면서 다섯, 내쉬면서 여섯, 일곱. 호흡하는 게 불편하시면 그냥 편하게 하세요. 여덟, 호흡이 언제 내쉬어지고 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계속 10개 더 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휴식. 자, 발 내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코어를 잡는 연습을 하시게 되는 거라서 이거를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간혹 이렇게 해도 진짜 모르겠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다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자세를 잡으시는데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자세도 되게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이 동작을 잠깐 패스하셔도 괜찮아요. 자, 손목이 건강하신 분들은 그대로 어깨 넓이 잘 짚어주시고 이 어깨에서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위치에 손목이 있어야 안정적이고 내 어깨가 손목보다 이렇게 앞으로 밀리거나 또는 이렇게 뒤로 빠질 경우에는 어깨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거나 손목이 너무 꺾여서 안 아픈 손목도 아파질 수 있으니까 항상 거울을 체크하셔서 손목에서 어깨 위치가 일직선상인지를 먼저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허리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딱 하자마자 지금 이렇게 어깨도 처지고 허리도 꺾이고 이렇게 자세를 잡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고 계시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 크게 이 상태를 하시면 안 되고 내가 이제 바닥에 이렇게 플랫하게 엎드려 봤을 때 나오는 허리의 굴곡이 있을 거예요. 엎드렸을 때 보시면, 자, 보셨을 때 여기가 플랫하게 다 바닥에 잘 닿아 있고 허리의 각도는 약간의 아치가 보일 거예요. 이런 정도의 자세로 잡아주셔야 되는데 거울이 없으면 초보자분들은 확인을 하기가 좀 어렵겠죠. 자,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 자, 이렇게 어깨가 처져 있으면 안 돼요. 허리도 그럼 같이 처지기 때문에 이 바닥을 내가 이렇게 밀어낸다는 느낌. 지금은 약간 허리도 말려도 괜찮으니까 내 몸통이 바닥으로 축 이렇게 처져 있게 되면은 하자마자 어깨에 부담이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지 않고 바닥을 밀어낼 거예요. 근데 밀어낸다고 해서 저처럼 이렇게 등이 평평하게 바로 펴지진 않을 거고 한 요 정도밖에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밀고 있다는 느낌을 계속 유지해 주시고 얘만 밀면 되는 게 아니고 목은 빠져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 내 뒷목도 일직선을 같이 밀어낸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처져 있지 않게끔 밀어내는 요 연습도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양팔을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렇게 말다 보면 또 너무 허리까지 과하게 말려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이게 아니라 꼬리뼈를 살짝 내 몸의 뒤쪽으로, 벽 쪽으로 쭉 뽑아준다는 느낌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랫배 손으로 한번 이렇게 다시 만져서 힘이 들어오는지 여기서 발끝을 바닥에 다시 걸고 무릎을 딱 손 하나 또는 종이 한 장 정도 지나갈 정도로 들어볼 거예요. 살짝 이렇게. 움직임을 줬을 때와는 또 다르게 무릎을 들자마자 내 몸이 앞으로 숙여져 있기 때문에 내 코어 근육이 내 장기를 잡아 당겨주려고 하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에 한번 집중해서 다시 해볼게요. 저하고 10초 버텨볼게요. 1cm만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호흡 계속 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무릎 내려놓고. 자, 이렇게 하시는 게 사실은 플랭크보다 훨씬 복부 힘을 잘 잡을 수 있는 동작을 할 수 있는 건데, 손목이 아프시면 제가 이거 못한다 그랬잖아요. 조금 이따 이거 한 동작만 더 설명드리고 손목 아프신 분들 하는 것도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또 한 단계 높일 수 있어요. 여기서 무릎을 들고 한쪽 무릎만 바닥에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반대쪽이 이렇게 많이 들리진 않고 든 상태에서 한쪽 무릎만 터치, 반대 터치, 터치 이런 식으로 골반이 살짝 살짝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골반이 움직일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어깨가 같이 움직이지 않게끔 하셔야 돼요. 코어를 잘 못 잡은 경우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하는데 몸이 이렇게 쓰이거든요. 몸이 잘 안 되니까 몸이 가주는데 몸이 가시면 안 되고 내 여기 위쪽 어깨부터 견갑, 갈비뼈 여기 부분까지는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정을 하시고 딱 여기 허리 내 잡히는 여기 허리 선 있죠? 여기서부터 골반까지만 정말 조금 크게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고정을 해놓고 딱 진짜 1, 2cm, 뭐 크게 한 3cm 정도까지만 좌우로 골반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해볼게요. 이것도 저랑 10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처지지 않게끔 밀고 1cm만 무릎 들게요. 살짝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려주고 내리고. 자, 이렇게 해서 코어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손목에 부담이 좀 많이 가실 수 있다는 거 주의 항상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플랭크. 너무 잘 알고 계신 동작인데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엎드린 자세에서 동작을 하실 때 손목이 많이 아프셔서 못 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팔꿈치를 대고 하는 운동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플랭크도 마찬가지. 자, 힘이 좀 좋으시면 뭐 나는 손목은 아프지만 힘은 좀 센 편이야 라고 하시면 무릎을 펴서 뭐 이렇게 같이 들어도 되지만 이것보다 오늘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설명이어서 무릎 대고 해볼 거예요. 자, 항상 팔꿈치도 어깨랑 일직선상에 있게끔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되고요.
자, 이것도 이렇게 처져 있지 않게 바닥을 밀어서 뒤통수도 머리 빠져 있지 않게 같이 턱을 몸쪽으로 당겨 넣는다 생각하고 자세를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무릎 받치고, 자, 여기서는 약간 골반을 이렇게 빠지지 않게끔 엉덩이를 조여서 당겨주실 거예요. 좀 괄약근을 꽉 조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고, 이 상태에서 버티기 하시면 플랭크를 하실 때 초보자분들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플랭크를 할 때 지금 현재 본인이 얼만큼 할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타이머 같은 걸 하나 켜놓으시고 10초면 10초, 20초, 30초, 1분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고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까지 한번 버텨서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내가 정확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초가 몇 초까지인지 파악을 하시고, 만약에 20초밖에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20초를 하시고 한 20초 정도 쉬고 또 20초 하고 20초 정도 쉬고 이렇게 해서 그 초의 총합 운동을 한 시간이 3분 정도 되게끔 목표를 잡아놓고 중간중간 쉬는 거 없이 늘어날 수 있게끔 점진적으로 늘려주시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은 내가 얼만큼 늘어나고 있는지를 체크하실 수 있고 목표를 설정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운동을 혼자서 하실 때 조금 덜 지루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시 저랑 20초 정도 버텨볼게요. 자, 괄약근 허리 꺾이지 않게 조여 넣어주시고 등 처지지 않게 밀고 목 앞에 보지 마시고 항상 바닥 보세요. 뒷목을 밀어서 턱을 몸쪽에 붙여주시고, 자, 이 상태로 버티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서 버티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연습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엔 복부 영상에서 뵐게요.